내향형 I와 외향형 E, 알파벳 한 글자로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잇프제와 엣프제를 비교해본다. 현실주의자.
경험한 것에 대한 신뢰도 높음.
다른 사람 잘 도와주면서 내 이득도 잘 챙김.
실용적임.
혁명보다는 안정적인 삶을 추구.
현실적인 타협 잘함.
계획적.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함. 계획대로 진행되면 마음이 편해짐.
준비성 철저함. 계획 틀어지는 거 싫어함.
즉흥적인 거 싫어함.
변화를 지향하지만 이해할 수 있는 내의 변화는 잘 수용함.
변화를 싫어함. 즉흥적인 결정은 나중에 후회하는 편.
성실하고 책임감 있음. 협조를 잘함.
맡은 일은 어떻게든 해내려고 함. 기대치를 넘어 만족시켜주려 함.
시작하면 끝을 봄. 참을성이 많음.
예의 중시, 무례한 언동 싫어함.
전통과 규칙을 잘 지킴. 하지 말라는 건 안함.
예의를 중요하게 생각함. 언변이 뛰어남.
의외로 계산적.
Give and take, 윈윈을 좋아함.
세상 물정에 밝음.
세부사항에 중점.
신뢰할 수 있는 것인지를 증명하며 세부사항에 관심을 쏟음.
계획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세부사항을 검토.
뛰어난 사회성, 인간관계 원만.
관찰력이 뛰어난 배려형 개인주의자.
사회 적응 매우 잘함. 싫어도 티 안 나게 행동하며 잘 지낼 수 있음.
공감 잘해줌.
대화할 때 잘 들어줌. 신념이 뚜렷한데 잘 드러내지 않음.
상담, 고민 잘 들어줌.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잘 알아챔.
타인한테 속마음 얘기 잘 안함.
속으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지만 표현을 안 해서 남들은 잘 모름.
상대의 기분을 고려해 영혼 없는 공감도 잘함.
타인의 시선에 예민함.
착하고 친절하다는 얘기 자주 들음.
타인에게 잘 맞춰줌. 정이 많아 사람 문제에 냉철하지 못함.
인간관계에 스트레스 많이 받음.
많이 싫어하는 게 아닌 이상 싫다고 얘기 잘 안함.
인간관계에서 틀어지면 상처 잘 받음.
내향형인데 상황에 따라 외향적인 척 가능함.
월등한 친화력, 타고난 분위기 메이커.
좁고 깊은 인간관계 선호.
다수의 모임 선호함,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도 좋아함.
소수와 친밀한 관계.
다수와 넓은 관계.
내 사람과 아닌 사람에 대한 구분이 명확함.
균형을 중시함, 다수의 모임에서 평등하게 대함.
단체보다는 혼자서 하는 일을 선호.
리더나 중재자 역할을 잘함.
조화를 우선시하며 갈등을 해결.
갈등 해결을 위해 조화를 이룸.
익숙한 사람에게만 자기 주장, 문제 해결을 사적인 영역으로 분류.
자기주장 강함, 중요한 문제에 명확한 계획과 강력한 견해를 주장.
배후에서 타인을 지원.
중심이 되어 타인을 지원.
주변으로부터 고민을 수락하여 문제를 해결.
주변 사람과 함께 자발적으로 문제를 해결.
혼자 있을 때 재충전.
사람과 있을 때 활력적.
나가서도 잘 놀지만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함.
사교활동에서 에너지가 넘침. 사람 만나면 스트레스가 풀림.
마음의 문을 여는데 오랜 시간이 걸림. 내 사람에게 한없이 헌신적임.
오지랖 넓음, 주변 사람의 행복이 내 행복.
사람 중심적인 행동을 절제, 주기능 SI.
사람 중심으로 행동지향적, 주기능 FE.
경험과 세부사항에 집중.
다수의 의견과 다양성에 집중.
독자적 분석, 일관성 있는 의견.
의견 조율, 의견에 휩쓸릴 수 있음.
타인을 위해 싸울 수 있는 방어자.
개인의 유식보다 사회적 책임과 의무가 우선.
MBTI에 대한 이해.
사람을 어떻게 16개 유형으로 나누겠어. 근데 나랑 비슷하긴 하네.
어떤 MBTI라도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신뢰 보답.
의무를 수행.
일 못하는 동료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조직의 계획을 질서 있게 결론으로 이끌어줌. 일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 이 부분을 보완해서 이런 식으로 진행해보자.
실수로부터 팀을 보호, 의무지향적. 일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 다 같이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야. 열심히 해보자.
갈등.
조화를 선호해서 갈등을 닫기 위해 노력함. 갈등을 잘 해결하지만 최대한 갈등이 생기지 않는 것에 집중.
갈등을 분산시키고 조화를 이루는 것을 위해 노력함. 조화롭게 갈등을 해결하는 데 집중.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른 잇프제와 엣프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